우리 태어나기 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.
살짝 그런 거.
Don't care.
감독님들도 따라하시네.
모를 것 같은. 아니, 의외로 알지도?
근데 요즘 투애니원이 활동을 안 하잖아. 투애니원이 노래 내면서 활발하게 활동한 지 오래돼가지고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예.
투애니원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.
노래는 몰라도 사람은 알 것 같아.
네, 저 투애니원 알아요.
아, 근데 지금 들으니까 좀 촌스럽기도 하다.
아, 이렇게 시작하는구나. 아, 어, 나 시작한 줄 알았어.
아, 뭐야, 시작한 거 아니었어?
선글라스 멋지다.
선글라스 진짜 레전드인데.
지금 보면 그냥 이상.
저 땐 저희 유행이었잖아. 엠씨몽 선글라스랑 그거 있었어.
음, 맞아.
내가 볼 땐 이거 우리 태어나기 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.
음, 나도 살짝 그런 거.
몇 살 때지, 우리가?
이게 이천팔 년인가 구 년이거든?
이천팔 년?
어.
초딩 때네?
내 기억에 롤리팝이 이천팔 년, 구 년 그때 비슷했었고 그 다음 이거 나왔나? 그랬을 거니까.
첫 부분만 봤는데 뭔가 옛날 노래인 걸 알았어.
음, 배경도 진짜 옛날 같다.
일 박 이 일 이런 거 끝날 때 그 나오잖아. 뮤직비디오 나오잖아.
어.
그래서 하이라이트 부분 나올 때.
아, 맞아. 그, 그때는 끝날 때마다 뮤비 하나씩 틀어줬잖아.
그치, 뭔지 알지? 어, 어. 맞아, 맞아. 신곡이랑 해가지고 그 당시에 핫했던 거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Fire 이런 거는 몇 주 동안 일 등하고 그랬단 말이야.
아, 맞아. 계속 나왔어.
그래서 그런 것들은 자주 나왔지.
지금 요즘 가수로 따지면 약간 옛날에서는 블랙핑크 정도의 뭔가 인기가 있었을 것 같아.
이때랑 지금이랑 좀 다른 게 지금은 보통 보면은 유튜브에서 뮤비를 이렇게 풀로 보잖아.
응.
근데 이때는 다 엠피쓰리로 들었단 말이야.
맞아, 맞아.
아, 근데 지금도 그렇긴 한데 뭔가 이때는 더 영상을 안 봤던 것 같아.
뮤직비디오 요즘보다 시각적인 그런 게 좀 덜했었으니까.
요즘 뮤직비디오는 씨지 쓰면 요즘은 별로 씨지 안 쓰고 그런
아, 이것도 약간 그거 아니었나?
어, 춤이 이랬구나.
<laughs> 그게 이거라고?
어, 뭐 비슷한, 어, 비슷한 거 아니냐?
<laughs> 넌 춤은 추지 마라.
아, 왜?
잘 보니까 화장이 입술은 하얀데 눈이 진해. 옛날 화장 스타일이었나 봐.
제 유행이었다.
난 이 분위기가 되게 신기해서 흥미로웠던 것 같아.
약간 인도식의 그게 좀 있는 것 같아. 아, 뭐, 머리 왜 저래? 어, 좀 무섭다.
누구야?
그러니까 진짜 누구야?
시엘이? 이거, 이거 개유명했는데? 이거 짱이었어.
박수 다쳤잖아, 진짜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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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이게 어디서 나왔나 했더니 내가 여기서 본 거였구나.
아까랑 다르게 노래가
투애니원은 노래를 바꿔도 느낌이 비슷해.
이게 I don't care가 나는 상관없어잖아. 그때는 이런 건지 모르고 불렀어.
아, 이별 노래인지?
I don't care. 이게 중독성이 있으니까.
나도 그것만 생각났어.
어, 그것만 했어.
아예. 가사 하나도 못 외웠고.
옛날에는 뭔가 머리 스타일을 조금 더 독특하게 했었네.
응. 좀 튀려고 그런 거.
이거를 어렸을 때 봤다고? 좀 많이 내, 내용이 좀 그런데?
근데 그걸 모르고 봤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, 지금 보면은 이래서 뭐니 너무 많이 알면 안 돼. 약간 짱구 다시 보고 약간 이런 거, 둘리 다시 보고 이런 거라니까.
제가 썩었네요.
노래가 아까보다는 좀 조용하다.
음. 중독성이 약간, 약간 떨어졌는데 노래는 다 좋은 것 같아.
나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.
나도 이거밖에 기억 안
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
나. 에, 에,
오케이. 저 감독님들도 따라 하시는데?
아까보다 옷도 조금 더 달라졌고 아까는 구십 년대 옷 같았으면 지금은 이천 년대.
응.
저때 저 레깅스가 유행이었나?
어.
일본 되게 마이너한 패션 같지 않아?
<laughs>
우리나라 옛날 뮤비들 보면 그런 느낌 많이 느끼는 것 같아.
맞아.
아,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.
너가 볼 땐 누가 더 잘 부르는 것 같아?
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.
어, 방금 이종석 아니었냐? 잘못 봤나?
어, 맞네.
어, 이종석이다!
이종석이네.
<laughs> 여기서 나오네?
형 거기서 왜 나와?
아. <laughs> 어, 이제 보니까 저거 더블유더블유이 벨트 아니냐?
빠빠빠밤빰빰빰빰빰빰. <laughs> 제일 잘 나가.
<laughs>
나 이거 뮤직비디오 많이 안 봤던 것 같은데?
그, 뮤비? 나 이거 처음 봐, 뮤비.
너 이 노래 알아?
응, 한번 들어봤어.
나 이, 어, 내가 이거 내가 초등학생 때 나왔던 노래인데.
좀 더 최신 것 같아, 약간.
음, 아까 거보다 좀 더 신난다.
따따따따 빰나 따따따 따따따.
따따따따. 나 약간 처음 이 노래 들었을 때 계속 막 옴브라따따따 막 계속 이러는 거야, 내가. 그래서 아, 내가 뭐 영어에 저런 단어가 있나? 그래가지고 막 검색해보고 그랬거든. 아무리 검색해도 그냥 애들 다 정신 나가지고 인터넷에서 다 그냥 옴브라따따따 이러는 밖에 안 나가지고. 어, 쏘리 욕했네요. <laughs>
이 노래가 가장 유행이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노래방에서 일 등하고 그런 거 그랬을 거야.
엄청 옛날 노래인데 이걸 알고 있으니까.
내가 제일 잘 나가는 그때 뭐 개그 콘서트 이런 데서 많이 했단 말이야. 예능이나 이런 데서 많이 쓰였어.
그 우리 나이 때도 내, 어, 내 친구들도 다 알, 알 것 같은 노래야.
어, 저 돌아가는 반지 저거 유행했었어. 알아?
아, 그래?
어, 알아? 나 저거 진짜 갖고 싶었다고. 어디서 파는지 몰라가지고. 야, 이제 보니까 크로마체네 저거?
문방구에서 그런 거 많이 팔긴 했어. 이런 뮤직비디오에 나온 뭐라 해야 되지? 아, 액세서리.
액세서리 같은 거?
그래.
어, 맞아. 막 팔았어. 막 투애니원 카드 막 이런 거 해가지고 반지랑 세트로 해가지고 막.
그래, 그런 거 많이 팔았는데.
응.
지금까지 들은 것 중에 아는 노래인 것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다 신나는 것 같은데
응. 응, 다 신난데 투애니원 노래는 다 신나는 것 같아.
이 노래가 가장 뭔가 마음에 들어.
나도 많이 듣고 그래서.
음.
난 이거 가사는 기억이 안 나.
그래?
어.
나 오히려 이게 더 기억 많이 나, 가사는.
아, 그래?
음.
난 내가 제일 잘 나가 이것만 기억나.
아니야, 근데 좀 듣다 보니까 아닌 것 같아.
아, 아니야?
내가 기억하는 건 좀 달라.
이거 왜 이렇게 어, 어, 되게 낯설다.
어, 나 이거 처음 듣는 것 같은데?
아는 노래인데 낯선데?
나는 어? 내가 아는 노래가 맞나?
영화에 나올 것 같은 노래다.
그러니까 노래가 처음부터 음이 좋다.
아, 맞네.
그래, 이게 도입부가 이랬구나.
<laughs> 맞네, 맞네, 맞네. 어, 바로 확 이해가 돼버리네.
조금 더 최신 거다 보니까 조금 더 퀄리티가 더 좋아졌고.
음, 이번에는 씨디, 씨디를 좀 쓴 것 같아.
야, 근데 뭔가 점점 그 의상이 발전하는 게 보인다.
어. 영상도 발전했네.
어, 이제 좀 볼만해졌어.
나 옛날에 노래 대회 하는 것 중에서 어떤 사람이 이 노래 부르는 거 봤어.
음. 어땠어?
근데 그 사람 꼴찌했어. 잘 불렀는데. 그만큼 더 잘하는 사람이 있어서.
음.
Come back home.
약간 이거, 이것도 약간 세대 구별기잖아. Come Back Home 했을 때 서태지 나오면은.
<laughs> 아, 에이.
<laughs>
에이.
아니야, 진짜야.
그러면은 우리 Come Back Home이고 요즘 친구들은 또 Come Back Home 하면 다른 거 나올 수 있어.
다른 게 있나?
뭐 모르지. 앞에 나올 수 있는 거고.
음, 나 이 노래 알아.
맞아, 나 이거 알아. <laughs>
나도. 이 노래도 유명하지.
맞아.
그 어렸을 때 봤을 때랑 감상이 좀 많이 달라지긴 했다.
난 이거 마음에 든다, 이 그래픽.
그래픽.
이 빠빠빠빠빰빰 하는 거랑 뭔가 좋은 것 같아. Come back home 이런.
입으로 따라하니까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?
<laughs>
<laughs>
진짜 잘 만들었다, 뮤직비디오.
그러니까 만드는데도 재능 있어.
요즘 뮤직비디오 같아.
약간 이렇게 보니까 블랙핑크 같기도 하고.
패션이랑 머리 스타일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.
옛날부터 씨엘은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아.
노래 더 잘하는 것 같은데?
어, 그건 맞는 거.
야, 그치, 그렇지 않아?
인정. 인정.
노래랑 이것도 잘하는 것 같아.
기억에 제일 남는 거는 이제 Fire가 루프 있잖아.
응.
빠밤빰 하는 거.
빰빰빰.
나 그 처음에 Fire 글자 보자마자 그게 머릿속에 생각나가지고 다른 노래 듣는데도 계속 생각나는 거야. 미칠 것 같았거든.
<laughs>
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제가 생각했을 때는 I don't care 때가 완전 피크 그거였던 것 같고, 그만큼 그 당시에 진짜 유명했고 핫했고 그랬지.
옛날에 좋아했던 팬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인기는 있을 것 같아.